최고의 성능을 자랑하는 Apple 2024 맥북 프로 14 M4는 여러분의 창의력을 한층 더 끌어올려줄 혁신적인 제품입니다. 48GB RAM과 20코어 GPU의 조합은 멀티태스킹과 렌더링 속도를 압도적으로 향상시켜 복잡한 그래픽 작업도 매끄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Liquid Retina XDR 디스플레이는 HDR 영상과 사진 보정 시 정확하고 풍부한 색감을 제공하여 전문가의 작업 환경을 완벽하게 지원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고속 충전과 발열 억제 기술 덕분에 장시간 작업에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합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뛰어난 성능에 감탄하며 구매 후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이 놀라운 맥북 프로 14 M4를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